오늘 날씨 너무 좋지?
아, 너무 덥다.
아, 너무해.
3시.
번호를 잘 못 외웠는데.
내 번호는 너무 쉬워요.
괜찮은데?
저희 마킹하려고 다시 나왔는데 저기 3번 게이트로 나오면 이렇게 뭘 체크해주고 다시 절로 돌아가면 된대요.
나 보니까 좀 더러워.
아, 그래? 아, 나 더러운 거 말고 어떤 거 하나가 없어. 다 일어나. 북촌 성만두 생겼다.
원래 없었나?
원래 없었던 거 같은데 여기? 어. 여기서 치킨도 팔고 팝콘도 파는데? 입어야 돼.
어, 입어야지.
줄이 없어요. 그러니까.
응. 입었어, 이건 안 돼.
이걸로 하자 그냥. 아니면 이걸로 할까? 너 뭐가 잘 나왔어?
이거 하자.
오케이.
아, 스녹은 없네.
어? 좀 배경이 혼란스럽네.
어, 너무 이상하다.
이걸로 할까? 얘 아니면 얘일 것 같은데.
어쩔 수 없어. 아, 얘 랜디는 싫어.
얘도 귀엽지?
어.
이거 하자.
야, 이거 공 날라와, 대박.
우와,
오. 우리 여기 앞에 알았으니까 세.
어. 자, 지금 KT 연습 중이에요.
아, 그래.
여기 view 장난 아니지?
어, 장난 아니다.
장난 아니지? 와.
이게 뭐야, 이게.
와우.
근데 나 진짜 이 정도 그냥.
먹어야. 방금 먹을까? 여기 주문줄, 픽업줄.
아, 너무.
몇 번이야?
220, 208.
지금 여기 입장 시작한 지 얼마나 했다고 벌써 200개를 판 거야? <laughs> 우와.
벌써 207분이 여기. <laughs> 야, 얼마 안 산 거 같지?
우와.
한 30분 샀어.
어.
그 주문까지.
오리지널 칠리 치즈 푸틴.
졸라 멋있잖아?
<laughs> 여기 김광현 너무 잘 보여.
어, 야, 대박이다. 와, 여기 사진 찍어도 사람들 민폐 아니고 너무 좋아.
어, 그치?
어, 너무 좋은데. 그리고 네 말대로 진짜 잘, 편하게 일어날 수 있어.
어, 맞아. 맥주가 따뜻해졌어.
배우면 안 돼, 배우면 안 돼.
대한민국 특권 신세계 유니버설.
짠. 나.
우리 뭐 안 챙겨온 게 많네.
감사합니다. 맛있게 드세요.
맛있겠다.
어렸을 때 꿈이 시구하는 거였는데.
부자 바리스타의 멋진 시구와 시타를 랜더
맞아, 나도. 나 이런 빙수 진짜 오래.
김광현!
화이팅!
김광현! 김광현! 승리를 위한 박수와 함성
너무 시원해, 먹어봐.
발사!
야, 맛있다.
맛있는데?
야, 레트로 빙수 진짜 오랜만이야. 롯데리아에서 파는 거 같아. 선글라스 좀 이따 빼야겠다.
안 되겠다. 선글라스 빼야겠다. <laughs> 저쪽에 앉았나?
근데 왜 야구 안 나와?
아무튼 이 근처에 앉았어.
와, 나 외야에서 야구 처음 봐. 야, 시작이 좋다.
신나게 3구 삼진이야. 아, 빙수 너무, 너무 딱인데.
딱이요.
뭐야, 손가락이 왜 이렇게 자연이야, 왜 이렇게?
뭐야, 아웃이야?
아닌 것 같은데?
아니네.
볼.
나 여기 처음 와봐서 모든 view가 신기하고. 아, 나 최종 나오잖아?
그냥 얘 우리를 잡는 거 아니고 선수를 잡는데 우리가 다
나 뒤에 걸쳐.
아, 좋아요.
잘 던진다. 잘한다. 나는 얻어맞을 생각하고 왔거든. 이게 음이 왔다 갔다 엄청 하네.
아, 말 잘못했어.
원래 괜찮아, 괜찮아.
저 해 언제 들어가?
아, 모르겠어.
얼굴이 너무 뜨거워.
한번 더 렛츠 go 박성은!
정말. 뭐야?
아, 뭐야, 홈런 아니야?
여기로 넘어간 거 아니야?
아, 뭐야,
여기 잘 안 보여. 아까 막 이렇게 하니까 LG가 이렇게 했어. 멋있어. 저기 다 보여.
4K면 뭐해?
홈런을 막 안타 안 주는데 홈런도 아니야.
벌써 두 번이야. 그러니까.
아니, 삼성 다 홈런으로 나 풀로 홈런으로.
함께 출발합니다.
2분 됐어, 2분. 전에 시작한 지. 썰 찍고 있어.
찍고 있어?
Deliver! 랜더 배달 받아보세요. 좌석 선택. 3루 2열 포항 24. 오! 나는 그런 거 먹을래. 그냥 피지오 같은 거.
아,
나는 그런 이게 뭐지?
여기서만 파는 거.
아, 그래? 맛이 있을까? 아, 이제 치자.
자, 이어지는 랜더스 치어리더들의 공연 다 같이 박수로.
사진이나 찍어.
그래, 그러자. 아, 상상한 그대로의 맛이네.
어때?
가자. 수비 잘했잖아. 드디어! 시원하게 말려. 이번에 끝나고 사올까?
1번 타자 최지훈.
이 근처에도 있나? 근데 떡볶이는 여기도 있어.
이쪽 view는 또 처음이네. 이게 삼루 그루터기 떡볶이.
자, 이지영 하면 다 같이 날려버려. 이지영!
약속의 카레 말이야. 발 말고.
들어갔어 여기 안으로.